그 먹을 정신 없으니까 그냥 나가요.
아이, 그러지 말고 좀 먹으면서 해. 응?
엄마, 나 조용히 논문만 좀 쓰면 안 될까? 코로나 끝나면 나가 살든가 해야지. 오늘 좀 조용히 쓸 수 있겠네.
응, 여보세요?
어, 뭐하냐?
아, 밥 먹으려고.
야, 목소리 왜 그래? 코로나 걸렸냐?
야, 난 도대체 누가 걸리는지가 더 궁금하다, 야.
그건 너가 맨날 집에서 처박혀 논문만 쓰고 있으니까 그렇지. 야, 지금 개 심각해.
뭐, 재수없으면 걸리는 거겠지, 뭐.
그래? 그럼 오늘 곱창에 소주나 한잔 하자. 우리가 재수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볼래?
미친, 너 일 안 하냐?
미친 건 너입니다. 오늘 5월 5일이다. 어린이날. 어? 좀 쉬엄쉬엄 해라. 오늘 하루 쉰다고 뭔 일 나는 것도 아니고. 야, 이진성. 야, 듣고 있냐?
어, 어, 응, 이따 봐. 누구? 아! 2, 5, 8, 8, 5. 5월 5일, 2020년 2, 0, 2, 0, 0, 5, 0, 5. 2020년 5월 5일. 2020년 5월 5일. 헐. 10시 1분 1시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자.
내가 아까 숟가락을 떨어뜨렸던 게 1시 10분? 아까 옷을 입고 있을 때가 2시 50분? 그럼 5시 20분? 10시 1분? 11시 11분? 이 세 번 더? 이게 왜 이러는 걸까? 그쪽도 이 상황 이해됐어요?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이 1분밖에 없고 앞으로 두 번 더 남았다는 것도? 뭔가 웃기긴 한데 혹시 그쪽 이름도 진성이에요? 난 성진. 아, 성진, 진성. 또 반대네요. 와, 근데 왜 우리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? 우리? 제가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봤는데 아무도 이런 거 안 하고 있어요, 지금. 잠시만요. 엄마 다녀오셨어요?
좀 쉬었어.
엄마? 너네 엄마는 살아계셔? 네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엄마가 살아있냐니. 그쪽에선 아니에요? 여긴 전염병이 돌았었어. 다들 처음엔 감기인 줄 알고 가볍게 생각했지.
코로나요? 클럽에서 땀 좀 빼면 낫는 거 아니에요?
오늘 제 생일인데 집에만 있을 순 없잖아요.
저는 그냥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. 지금 행복하기만 해도 바쁜데 그런 걸 왜 신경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그리고 백신도 금방 나왔어. 그렇게 끝날 줄 알았지. 그런데 갑자기 감염자가 다시 늘기 시작했어. 바이러스가 변이됐다나 뭐라나.
사람들은 죽어나가고 거리에 시체들은 쌓이고, 그리고 우리한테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? 어쩌면 내가 유일한 생존자일지도 모르거든. 네? 이제 마지막이네. 근데 어떻게 그쪽만 살아남을 수가 있죠? 난 방에서 나가지도 않고 게임에 중독돼 있었어. 그러고 있으면 엄마가 알아서 밥을 가져다 줬는데
자, 이거라도 좀 먹고 해. 응? 아휴, 아휴.
하루는 종일 밥을 안 주는 거야. 그래서 그냥 게임만 했어. 엄마가 감염된지도 모르고. 그리고 눈을 떠보니까 시간이 한참 지났더라고. 엄마는 나는 이 모든 상황을 외면하기로 했어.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. 근데 아니더라. 넌 아닐 것 같지? 지금부터 제 얘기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지금 힘든 상황을 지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두려워하시거나 그냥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우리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.
이 상황을 외면하지 않는다면요. 저는 어제 기이한 경험을 했습니다. 누군가 저에게 메시지를 전달한 듯한데 이곳에서 일어나는 상황이 똑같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.